안녕하세요 여러분, 베령입니다. 여러분, 이제 벌써 내일이면 9월이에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지 않아요? 진짜? 나 진짜 여태까지 뭐 한 거지? 이제 9월을 맞이해서 오늘은 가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스킨케어랑 선크림까지는 다 발라준 상태고요. 이제 베이스를 들어갈 건데 요즘 제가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을 하기 전에 필수로 자리를 잡은 순서가 생겼어요. 바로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주는 거예요. 매드피치의 글로우 필터 프라이머입니다. 프라이머 종류도 어떤 거는 발랐을 때 마무리감이 되게 매트해지는 것도 있고 또 어떤 거는 되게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제형도 있는데 이 매드피치 글로우 필터 프라이머는 수분 프라이머로 특유의 유분기 있잖아요. sebum control이 번들거림을 잡아주고 히알루론산으로 촉촉하게 만들어주면서 뭔가 이 피부 표현이 깐달걀처럼 매끈한 피부 표현을 만들어주고 거기에 모공 커버까지 확실하게 해주는 프라이머예요. 이게 프라이머도 얼굴 전체에 막 덕지덕지 듬뿍듬뿍 바르는 게 아니라 요만큼 소량만 짜가지고 저는 여기 모공 커버가 제일 확실하게 필요한 부분 위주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남은 양으로 이렇게 한 번씩 가볍게 싹 발라주는 거예요. 이제 가을이 오면서 날씨가 또 이랬다 저랬다 건조해지기 쉬울 텐데 건조해지면 베이스까지 다 뜨기가 쉽잖아요. 베이스가 뜨지 않고 건조하지 않게 유분 컨트롤까지 해주면서 매끈한 피부 표현을 하기에 정말 딱이고요. 그래서 요만큼 소량만 또 짜가지고 여기 이마 발라줄게요. 제가 이거 테스트를 2주 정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 요 2주 동안 테스트를 한 거면 저는 거의 한여름부터 테스트를 쭉 해왔던 거잖아요. 그런데도 시간이 지나도 피부 표현이 정말 매끄럽게 예쁘고요. 되게 깔끔한 느낌의 지속력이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가볍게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주는데 지금 여기 이런 광 보이세요, 여러분? 진짜 그런 번들거리지 않는 은은한 광, 이런 광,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볼 건데요. 매드피치에서 총 4가지 컬러 구성으로 동양인들의 가장 최적화된 핑크, 옐로우, 베이지, 피치로 동양인들 중에서도 밝은 톤, 중간 톤, 어두운 톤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 톤들을 다 소화할 수 있는 4가지 톤으로 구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컬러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매드피치 스타일핏 파운데이션 0.5 핑크 베이지 컬러는요. 피부톤이 정말 밝은 분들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밝다 보면 노란기, 붉은기가 거의 없다시피 창백한 피부톤이다 보니까 또 내가 피부톤이 밝다고 해서 밝은 컬러를 발라주면 이게 좀 자연스럽게 생기가 도는 피부톤이 아니라 더 허옇게 뜨는 창백한 피부로 연출이 될 수 있거든요. 좀 창백하면서 하얀 피부톤을 가지신 분들이 피부톤을 밝고 화사하게 밝혀주면서 좀 생기가 돌 수 있는 자연스러운 피부톤으로 만들어주는 컬러예요. 1번 글로우 베이지는 옐로우 베이스로 붉은기랑 색소 침착을 커버해주는 컬러고요. 그 다음에 1.5 누드 베이지는 안정적인 색감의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해주는 컬러고, 이 내추럴 베이지는 피부가 어두운데 화사하게 밝혀주는 컬러예요. 피부톤이 어두운데 밝은 게 좋아서 나는 원래 이런 2.0 베이지를 써야 하는 피부톤이지만 나는 얼굴이 하얘 보이고 싶으니까 그러면 1.5나 0.5 핑크 베이지 컬러를 발라야지, 이렇게 바른다고 해서 얼굴이 하얘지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본연의 피부가 올라오면서 더 얼룩덜룩해 보이고 안 예쁜 피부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제 피부에는 1호 글로우 베이지 컬러가 제일 잘 맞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반쪽만 발라볼게요. 많이 짤 필요 없고 정말 소량만 짜서 이렇게 양 조절을 해줍니다. 이쪽에 이렇게 가볍게 퍼프로 이렇게 두드려줄게요. 그리고 또 여기 손등에 덜어놓은 양으로 이마. 이게 손으로 해도 진짜 얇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발라도 뭉침이 없고 되게 두껍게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에요. 진짜 고르게 피부결 딱 정리해주면서 좀 화사하게 밝아지는? 모공 커버도 진짜 깔끔하게 잘 되고 이 자연스러운 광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한쪽? 안 한쪽. 확실히 좀 다르죠? 얘가 전체적으로 피부결 정리를 딱 도와주면서 얼굴이 좀 더 화사하게 해주는데 이 화사한 게 막 허옇게 올라와서 제 목이랑 엄청 다른 게 아니라 진짜 자연스럽게 피부를 깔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편도 한번 깔아볼게요. 이렇게 파운데이션 지금 양쪽에 다 발랐는데 여러분 어때요? 이 피부 표현? 진짜 가볍게 발리면서 이렇게 딱 밀착이 되는데 이 광이 지금 여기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되게 고급스러운 광 느낌. 약간 좀 여배우 그런 딱 윤기 싹 나는 약간 여배우 느낌? 짜잔! 이렇게 지금 브로우랑 애교살, 쉐딩까지 기본적인 거는 빠르게 제가 해주고 왔고, 우리 베리들 궁금한 거 이거 기본적인 거 아니잖아. 이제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 봐야 되잖아요. 뭐겠어요? 신상템. 오늘 사용해볼 아이 팔레트는 짜잔! 릴리바이레드의 라벤더 다이얼 신상 팔레트입니다. 우리 베리들 이거 기다린 거 맞죠? 자, 그럼 팔레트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이 위쪽으로는 좀 더 데일리한 걸로 할 수 있고 또 아래쪽 음영으로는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갈 수 있는 이 컬러 구성들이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괜찮은데? 근데 저는 오늘 약간 완전 싹 쿨톤 이런 거 말고 약간의 웜기도 살짝 있으면 좋겠다, 약간 좀 차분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도 가져가고 싶어가지고 살짝 베이스로는 제가 원래 같으면 이런 핑크 베이스를 사용할 텐데 살짝 웜한 핑크 베이스를 사용해볼게요. 이게 엄청 웜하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1차로 이런 느낌. 하나만 깔아줬는데도 괜찮은 것 같은 이 느낌은 뭘까? 그 다음에 2차 음영도 요거. 원래 같았으면 요걸 사용했을 텐데 오늘은 요런 느낌으로. 근데 제가 지금 메이크업 하면서 보지만 이 광이 진짜 예쁘다. 지금 거울로 보고 있는데 이 광이 약간 유분기 있는 그런 번들거리는 광이 아니라 뭔가 갓 스파하고 나온 듯한 되게 고급진 그런 윤광이거든요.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또 이 정도 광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앞뒤에 음영을 요거랑 요거 이렇게 섞어서 한 번씩 해볼게요. 그 다음에 애교살은 이 컬러 한번 사용해볼게요. 이게 확실히 쿨하다. 이 밑에 애교살 컬러가 이걸로 한 번 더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오, 뭔가 음영이 딱 생긴 그런 느낌? 미스티피그 요걸로 이런 컬러거든요. 되게 음영감 있는? 되게 예쁘다. 음영감 채워주기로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일자로 빼줄게. 그 다음에 요걸로 한 번 더 그냥 가볍게 지나가는 정도로. 눈꼬리도 그냥 제 눈매 따라서 이거 제일 진한 음영 컬러 사용해서 조금 길게 이렇게. 오! 건전지 타입을 구매를 해놓고 결국에는 충전식 타입으로 하나 더 구매했어요. 뭔가 느낌상으로 이게 열이 더 빨리 오르는 느낌인데? 이렇게 컬링 해주고 마스카라 해줄게요. 언더도 가볍게. 릴리바이레드 요거 라벤더 블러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좀 회기가 살짝 있는 컬러들은 볼 중앙에 얹으면 오히려 <laughs> 좀 타들어가는 약간 불타는 고구마처럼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눈 밑에 할까 아니면 여기 외곽 부분에 할까 되게 고민인데 여기 눈 밑 부분에 살짝 해줄 걸까요? 약간 뭐랄까 숙취 같은 그런 느낌으로 완전 위쪽에, 저 원래 여기 볼에 하잖아요. 근데 완전 눈이랑 가깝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 봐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진짜 그냥 밑에 살짝만 내려와주는 정도. 자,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 립도 매드피치의 무드핏 컬러 틴트랑 글로우 틴트가 있는데 이것도 컬러 발색 간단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매드피치의 스무드핏 컬러 립 틴트는 요즘 립 틴트 제형들이 되게 blurry하면서 매트한 뽀송뽀송한 그런 립 제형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스무드핏 립 틴트는 엄청 밀착이 되는 초밀착 틴트예요. 그 소프트한 터치감으로 촉촉하게 발리지만 마무리는 벨벳 피니시로 끈적임도 없고 초밀착되면서 픽싱되는 제형이어가지고 선명한 발색과 유지력이 정말 좋아요. 퍼지 로즈, 빈티지 장밋빛 컬러의 따뜻한 무드의 차분한 로즈 핑크 컬러고요. 퍼지 코랄은 칠리 코랄 컬러입니다. 퍼지 브릭은 오묘한 브라운 컬러인데 가을 뮤트분들이 바르면 정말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 컬러예요. 퍼지 모브, 이 컬러는 격후를 위한 가을 컬러로 딥한 퍼플 베리 컬러고요. 퍼지 칠리는 가을 딥에게 추천하는 딥한 체리 레드 컬러입니다. 그 다음에 글로우핏 무드 글로스 제형은요. 요즘 정말 유행하는 물먹 립에 완전 탕후루 같은 그런 광을 연출해주는 글로스예요. 그냥 일반 촉촉 립이 아니라 완전 투명하고 은은한 컬러감으로 정말 자연스럽게 입술에 생기를 탁 더해주는 그런 제형입니다. 물먹 로즈, 브라운에 로즈 한 방울 섞인 컬러고요. 물먹 레드 컬러는 완전 청량한 체리 레드 컬러입니다. 물먹 핑크는 뽀얀 딸기 우유빛의 러블리한 핑크 컬러고요. 물먹 코랄, 물기를 잔뜩 머금은 자몽빛의 생기 있는 컬러예요. 물먹 피치는 퓨어한 복숭아빛 컬러의 피치 핑크 컬러입니다. 이런 글로우핏 무드 글로스는요, 촉촉 립보다 완전 더 데일리한 꾸안꾸 그런 연한 느낌의 메이크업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틴트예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립을 발라볼 건데 이제 또 가을이잖아요. 퍼지브릭 컬러를 먼저 베이스로 이렇게. 이게 진짜 촉촉하게 되게 묽게 발리거든요? 근데 픽싱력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퍼지모브 컬러를 안쪽에 한번 발라봅시다. 안쪽에. 되게 막 딥하고 플럼, 막 퍼플의 풀 립 이런 느낌 말고 오늘 뭔가 되게 은은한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살짝살짝씩 발라주면서 안쪽에 그라데이션으로 채워줄게요. 살짝 라인 정리를 같이 해줄게요. 이게 여러분 어떤 마무리감인지 느껴지시나요? 진짜 그냥 매트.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
콧대 이 가운데 살짝씩 지나가줄게요. 오늘 블러셔 여기 뭔가 이 밑에 한 거 너무 예쁜 것 같은데? 괜찮은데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은 완성이 됐고 저는 그럼 스타일링 빠르게 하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짜잔! 여러분, 저 이렇게 해서 지금 헤어스타일링까지 하고 왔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가을 느낌 물씬 나나요? 헉, 너무 괜찮은데 오늘 메이크업? 색조합도 이 가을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특히나 프라이머랑 파운데이션 유목민 분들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매드피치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